끝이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감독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 연출한 최국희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을 저희 영화에 할애해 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강서진 역을 맡은 하현상입니다. 영화 찍는 동안 너무 즐거운 추억들이 많아서요. 저도 다시 보면서 되게 즐거웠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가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진봉 역 맡은 유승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연휴 마지막인데 저희 영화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많은 시간 동안 열심히 찍었습니다. 이렇게 영화 보신 분들이 미리 보신 분들이 뜨거운 관람평 남겨주셔서 큰 힘이 됩니다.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볼 수 있도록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직도 눈물 흘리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직도 눈물이 마르지 않으신 분 한번 손을 들어주실래요? 이따가 선물 미리, 저분 미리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세연을 연기한 염정아입니다. 감사합니다. 비 오는 날 이렇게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는 영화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어린 세연을 연기한 박세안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네! <laughs> 네, 저한테도 정말 추억이 가득한 영화인데 여러분들께도 선물 같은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만큼 입소문, 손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인생은 아름다워에서 첫사랑 선배 정우 역할을 연기한 옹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두 번 보셨어요? 두 번 어디 계세요? 이따가 선물 드려야겠다. <laughs> 저는 이 영화를 통해서 정말 오랜만에 가족들에게 사랑한다는 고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통해서 사랑하는 사람들, 또 주변의 가족들, 또 친구들에게 사랑한다 한마디 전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아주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진행되시는 분은 내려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리 앉아 계세요.
네. 아, 둘이서? 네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조심하세요.
네, 자리 앉아 계세요.
네. 네, 인사드리고 퇴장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자리 앉아 계세요. 네, 자리 앉아 계실게요. 네, 자리 앉아 계실게요. 네, 배우님 화장 때문에 잠시.